섹스 피스톨스, 차진혁, 강산의 한 자리 평화 위에 밀고 나가자 제1회 DMZ 피스트레인 뮤직 페스티벌 열려 DMZ 피스트레인 뮤직 페스티벌, 철원 연합뉴스, 양지웅 기자 23일 오후 강원 철원군 고석정 플레이 스테이지에서 열린 DMZ 피스트레인 뮤직 페스티벌에서 록그룹 갤럭시 익스프레스가 공연을 펼치고 있다. 2018.6.23 앵두와이너, 코, 케야, 철원 연합뉴스, 박수흉 기자 세둘레 철원, 땅 강원도 철원, 반색이 넘게 짊어진 철책을 내려놓지 못한 땅이 23일 대낮부터 들썩였다. 비무장지대, DMZ, 가 펼쳐진 철원은 주말 내내 전국에서 볼 여든 6천여 음악팬들의 환호성으로 흥성있는 분위기였다. 제1회 DMZ 피스트레인 뮤직 페스티벌이 펼쳐진 현장이다. 축제는 4월 남북정상회담과 6월 북미정상회담의 감동이 가시기 전에 예술로 평화의 다리를 놓겠다는 취지에서 마련됐다. 뭐니 뭐니 해도 주인공은 춤과 음악이었다. d m g 피스트레인 앞에서 춤추는 사람들 d m g 피스트레인 뮤직 페스티벌 조직위원회 제공 서울역 백마구 지역 찰많은 달린다 인생은 매우 짧아 서로 으르렁대며 싸울 시간이 없어 친구여 라이프 이즈 베리 쇼트 엔드 대어의 n. 오타임프워퍼싱 언드 파이팅 마이 프렌드 오전 9시 35분 140여 명을 태운 DMZ 평화 열차가 서울역에서 출발했다. 비틀스의 위켄드워크 이다운 위켄드워기다운트이 잔잔하게 흘러나왔다. 나이도 국적도 성별도 다른 사람들이 들뜬 표정으로 인사를 주고받았다. 일반 관객 70여 명과 국립현대미술관의 작가 교환 레지던스 프로그램으로 한국에 체류하는 외국의 미술가드 한국예술종합학교 학생들, 영국, 중국, 스페인 취재진, 뮤지션들, 박원순 서울시장이 함께했다. 밴드 갤럭시 익스프레스는 자신들의 노래인 난 어디로를 비롯해 세. 개로 가는 기차, 들국화, 물종추소, 한대수, 를 선사했다. 영국 싱어송라이터 뉴턴 포크너도 즉석에서 무대를 펼쳤다. 갤럭시 익스프레스의 이주연은 철원에서 공연하는 건 이번이 두 번째다. 이렇게 기차를 타고 다 같이 도시락도 먹으니 소풍 가는 것 같지 않으냐며 싱긋 웃었다. 피스트레인에서 노래하는 갤럭시 스프레스 DMZ 피스트레인 뮤직 페스티벌 조직위원회 제공 캐나다에 서왔다는 비주얼 아티스트 필리 발라르 씨는 전 세계가 북한과 미국이 만나는 순간을 지켜봤다. 나는 모든 평화에서 작업에 영감을 얻는데 이번 페스티벌에서 영감을 얻고 싶다고 말했다. 중국 온라인 매체 이티아오, 일조, 의리포터 시민 성명, 씨는 역사적 순간을 목격하고 싶어서 한국에 왔다. 중국이 한반도 통일을 원치 않는다는 지적이 있는데 그건 사실이 아니다. 이웃나라의 핵위협을 누가 원하겠느냐고 말했다. 12시 20분 열차는 남한의 최북단역인 백마고 지역에 점차 했다. 박순 시장은 곧 서울역에서 평양, 모스크바, 베를린까지 가는 기차표를 팔려고 한다고 호기롭게 약속했다. 차진혁 콜렉티브A 바디 투 바디, 서울 연합뉴스, 차진혁 콜렉티브A가 23일 강원도 철원군 노동. 당사에서 열린 제1회 DMZ 피스트레인 뮤직 페스티벌에서 바디 투 바디 공연을 펼치고 있다. 2018.6.23 DMZ 피스트 레인 뮤직 페스티벌 조직위 제공 연합뉴스 차진협 콜렉티브 A 노동당사 아픔 어루만지다 태양이 중천에오른 23일 오후 1시 30분 버스를 갈아타고 민간 인통제 구역 내 노동당사로 이동했다. 서태지의 뮤직비디오 발해를 꿈꾸며 촬영지이기도 한 노동당사는 해방 직후인 1946년 북한이 지은 러시아식 건물이다. 수많은 주민이 이곳에서 고문, 학살 당했다. 한국전쟁 당시 폭격으로 지금은 뼈대만 앙상하게 남아있다. 포탄과 총탄 자국으로 바스러진 외벽은 분단의 아픔을 온몸으로 대변하는 듯했다. 그때 가녀린 몸을 새하얀 삼배조각으로 가린 무용수들이 등장했다. 평창동계올림픽 개폐 외시 간무 감독을 맡은 차진엽이 이끄는 팀 콜렉티브 A였다. 이들은 때로는 역동적인, 때로는 차량한 몸짓으로 노동당사를 누비며 아픈 역사를 묘사했다. 이는 차진엽이 지난해 무용 공연 미인 민에서 올린 바디투바디란 작품을 각색한 것이다. 원작이 여성의 몸에 대한 인식 변화를 탐색했다면 이번 공연에는 노동당사라는 공간에 의미를 부여했다. 차진엽 콜렉티브A 바디투바디, 서울연합뉴스 차진엽 콜렉티브A가 23일 강원도 철원군 노동. 당사에서 열린 제1회 DMZ 피스트레인 뮤직페스티벌에서 바디투바디 공연을 펼치고 있다. 2018.6.2.3.BMG 피스트레인 뮤직 페스티벌 조직이 최국 연합뉴스 포토와이너 코, 케이아차 감독은 "지금은 관광지가 된 사람들이 사진도 찍고 공연도 하는 곳이지만 과거에는 고통스러운 곳이었다" "그런 모순이 이상했다"며 "너무 빠른 속도로 살고 있지만 돌이켜 보자는 마음을 담아보았다"고 설명했다. 퍼포먼스 가운데 무용수들이 서로를 꼭 끌어안는 장면에 대해선 누구나 상처와 어려움이 있다. 가족이나 이웃이 아니어도 살면서 마주하는 사람을 보듬어줄 수 있다면 그게 평화 아니겠냐고 말했다. 여성 무용수들의 카키색 의상에서 인민복이 연상된다는 질문에는 원작 공연에선 자연과 풀숲의 이미지를 살리려고 입었던 옷이라며 노동당사라는 공간에선 의미가 바뀌어 보여서 우리도 신기했다고 말했다. 이어 싱어송라이터 선우정아가 그러려니와 빗소리를 선사하며 갈채를 받았다. 노동당사에서 공연하는 선우정아, 철원연합뉴스, 양중 기자 가수 선우정아가 23일 오후 강원 철원군 노동당사 특설무대에서 열린 d m z 피스트레인 뮤직페스티벌에서 공연을 펼치고 있다. 2018.6.23앵두와이너 호, 케아 이 북녘 이 지척인 월정리역 기찻길에서 라고요 한 여름이었다. 녹슨 기차만 남은 월정리역 기찻길에는 프리시퍼렇게 무성했다. 살마는 달리고 싶다는 표지판에 평강 19km, 원산 123km라는 거리 표시가 농담 같아 보였다. 지성거리로 4km 정도에 북력해 있다고 했다. 최문순 강원도지사는 한국 전쟁 때 이곳에서 가장 치열한 전투가 벌어져 하루에 3천여 명이 사망했다며 탱크가 오지 못하게 벽을 쌓았는데 벽너머가 바로 북한이다. 여러분이 이곳에 평화를 몰고 오셨다고 관람객들을 환영했다. 이어, 어부 프로젝트 보컬인 백현진과 음악 감독 방준석이 결성. 한방백과 강산애가 철길이 소박한 무대에 올랐다. 듀오 방백, 평화를 노래하다. 철원 연합뉴스, 양준 기자 23일 우강원 철원군 월정리역 특설 무대에서 열린 DMZ 피스트레인 뮤직페스티벌에서 듀오 방백이 공연을 펼치고 있다. 2018.6.23 엔드와이너, 코, K.A. DMZ에서 펼쳐지는 평화 공연, 철원 연합뉴스, 양준기자 23일 오후 강원 철원군 월정리역 특설무대에서 열린 m 지 피스트레인 뮤직 페스티벌에서 듀오 방백이 공연을 펼치고 있다. 옹도와 이너. 코. K.A. 시량민 부모를 둔강산에는 명태와 라구요를 불렀다. 그는 평양에서 두 차례 공연한 적이 있다. 그는 어릴 때부터 엄마한테 전쟁과 피난 얘기를 들으면서 어여끈 우리 엄마가 왜 이런 인생을 살아야 했나 절로 느꼈다. 그래서 어떤 명분이 있어도 전쟁은 안 된다는 확신이 있다고 말문을 열었다. 이어 월정리역 염 난방왕계선 벽을 가리키며 이 벽만 뚫리면 된다는 것 아니에요. 이걸 뚫는데 70년이 걸렸다는 겁니까? 보수다진보다 그런 진영 논리가 무엇을 위해 있냐는 겁니다라고 답답해 했다. 그러면서 1969년 존 레넌과 오노 요크가 부른 노래 평화의 기, 해주세요, 기브 피스 어첸스, 를 언급했다. 우도 평화의 기회를 줍시다. 존 레넌의 노래를 이어받아 다음 세대까지 물려줄 날이 오길 바랍니다. 라고 힘져 말했다. 평화를 노래하는 강산의 철원 연합뉴스 양중 기자 23일 우 강원 철원군 월정리역 특 설무대에서 열린 DMZ 피스트레인 뮤직 페스티벌에서 가수 강산애가 공연을 펼치고 있다. 2018.6.23엔드와이너 코, KIA 최문순 강원도지사의 함박웃음, 서원연합뉴스 양준기자 최문순 강원도지사. 가 23일 오후, 강원차럼군 월정리역 특설무대에서 열린 DMZ 피스트레인 뮤직 페스티벌에서 인사하며 함박웃음을 짓고 있다. 2018.6.23엔드와이너 코, 케이야 .아. 글랜 매트록 북한 뮤지션과 펑크로 견주하고파 전설 적인 펑크록 밴드 섹스피스톨스 섹스피스틸즈 원년멤버 글랜 매트록 도 귀한 발걸음을 했다. 섹스피스톨스의 음악성을 규정하는 명곡인 g save the queen g o d save the queen 과 anarchy in the uk anarchy in the u k 가 그의 손에서 탄생했다. 지난 20일 방한한 매트록은 22일 크라잉넛 노브레인 no 출신 기타리스트 차승우 등과 리허설하며 축제를 준비해왔다. 메트록은 한국이 혼자가 아니라고 강조했다. 월정리역에서 기자들과 만난 그는 한국에 와서 한국인들과 만나보니 여러분은 한반도 문제가 외부와는 동떨어진 여러분만의 문제라고 생각하는 것 같더라며 그러나 그렇지 않다. 세계는 한반도 평화에 관심을 두고 있다. 서양 뮤지션으로서 평화에 대한 연대를 보여주고 싶었다고 말했다. 이어 내가 세상을 멀리 볼수 있었던 것은 거인의 어깨에서 있었기 때문이다 라는 아이작 뉴턴의 말을 인용하면서 통일은 수많은 사람의 노력과 지난한 시간이 걸려 이루어지는 것이겠지만 이 위인의 말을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다. 계속 밀어붙이면 기푸한 푸싱. 이건 내 노래. 제목이기도 한데 여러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했다. 섹스피스토스 글렌 메트록 DMZ 피스트레인 뮤직페스티벌 조직위원회 제공 북한. 음악인들과 펑크록을 연주할 생각이 있느냐는 질문에는 흔쾌히 고개를 끄덕였다. 메트록은 할수 있다면 하고 싶다. 누군가는 해야 할 일이다. 물론 북한분들은 좀 어색해하실 수 있지만 웃음이라고 말했다. 이어 미국 트럼프는 자기가 뭘 하는지 알고 행동한 것 같진 않지만 어쩌? 다보니 북한이 세계로 나올 물꼬를 터준 것 같다고 웃으며 덧붙였다. 이날 철원 고석정에서 펼쳐진 본 공연에는 강산혜, 이디오테입 장기하와얼굴들 등이 출연했다. 14일 공연에는 글렌 매트록을 비롯해 크라인넛, 이승환, 세소년세수미가 선다. 민통선 안에서 펼쳐지는 평화 공연, 철원 연합뉴스, 양중 기자 23일 오후 강원 철원군 월정리. 역특설무대에서 열린 DMZ 피스트레인 뮤직 페스티벌에서 가수 강산애가 공연을 펼치고 있다. 2018.6.23엔두와이너 코, 케이아 클랩와이너, 코,